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파래 냉국을 맛있게 하겠습니다. 파래 씻기 전에 무 먼저 간을 해줍니다. 볶은천일염 4분의 1 수저, 설탕 반 수저, 2배 식초 한 수저 넣어서 10분만 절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10분 절이는 동안 파래 씻어줍니다. 쪼물쪼물 주무르면서 씻어줍니다. 가위로 이렇게 잘게 잘라줍니다. 소주 한 수저, 조선간장 한 수저에 버무려 놓습니다. 5분 정도만 버무려 놓겠습니다. 무 절인 지 10분이 됐습니다. 중간에 한번 뒤집어 줬습니다. 파래도 절여 놓은 지 5분이 됐습니다. 절여 놓은 무 부어줍니다. 그대로, 물 그대로 부어줍니다. 헹구지 않고. 고추청 3분의 1 수저, 생강청 국물 있는 쪽으로 아주 조금만 넣어줍니다. 한 5분의 1 수저 정도. 유자청 3분의 1 수저, 매실청 2수저, 2배식초, 무에 한 수저 이렇게 2배식초 넣어서 절였었습니다. 2수저, 3수저 넣어줍니다. 총 식초가 4수저 들어갔습니다. 2배 식초입니다. 조선간장 한 수저, 볶은천일염 반 수저 넣어보고 다시 간을 맞추겠습니다.
간을 한번 봐줍니다. 지금 이대로만 먹어도 간이 딱 맞아서 진짜 맛있습니다. 근데 오늘 저는 조금 짜박하게 냉국처럼 먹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물 500리터 넣어주겠습니다. 간을 다시 한번 봐주고 추가하겠습니다. 삼삼하니 시원하고 진짜 맛있습니다. 상큼합니다. 멸치액젓 한 수저만 넣어주면 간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멸치액젓 한 수저 넣어줍니다. 쪽파와 청양고추 넣어줍니다. 참깨 넣어줍니다. 무파래 냉국을 맛있게 완성했습니다. 진짜 상큼하고 시원하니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